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추석 연휴 및 공휴일에는 말들아를 쉬고자 합니다. 그러고 보니 의도치 않게 요즘 쉬는 날이 많은 것 같은데 추석 연휴가 있고 또 대체 공휴일과 개천절까지 한 일주일간 빨간 날이네요. 연휴가 너무 길어서 말들아를 해야 할까 싶기도 한데 한번 꾹 참아보고 집에서 아이들 돌보고 이후에 말들아 본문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아울러 오늘은 고린도 후서의 마지막인데요. 이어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순으로 계속 묵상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연말까지 신약 묵상하다가 신년에는 열왕기 상하를 함께 나누려고 묵상하고 있답니다. 모쪼록 나누고 싶은 것, 배우고 싶은 것, 또 여러분과 함께 적용하고 싶은 것도 많은 이 마음 차근차근 한 장씩 풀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출발! 오늘은 고린도후서 마지막 십삼 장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전하는데요. 이전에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준비될 때까지 방문을 늦추었지만 마냥 기다릴 수는 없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 보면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겠다 하면서 이 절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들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지만 영원히 참으시는 분이 아니셨어요. 예수님도 자애롭고 온유한 면이 있으셨지만 때로 분노하고 심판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런 의미에서 바울 역시 어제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고린도 교인들의 회개하지 않을 것에 대해 네 번이나 두려워한다, 두려워한다 이 표현을 반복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 사도들에 대한 매우 적극적이고 공식적인 징계 절차를 밟겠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에요. 바울은 이렇게 부드러운 모습과 단호한 모습을 고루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약한 모습도 있고 강한 모습도 있었습니다.
바울의 대적자들은 이런 바울의 모습을 이중적이라고 비난하고 비아냥거렸어요. 편지로 대할 때는 힘이 있었지만 실제로 말에는 어눌하다고 비난했죠. 강하면 강하다고, 인내하고 참으면 약하다고 비난했습니다. 잘하는 부분을 치켜세우기보다 못하는 부분, 부족한 부분만 반복하고 강조했습니다. 바울의 행위가 아닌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싶었던 것이죠. 바울은 그런 자신의 모습을 예수님께로 가져가 비춥니다. 그럴 때 삼 절, 예수님은 그들에게 약하지 않고 그들 안에서 담대하고 강하게 대응하실 것이라 이런 응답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는구나, 이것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바울과 같은 복음 사역자들은 힘들고 연약할 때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약함의 자리, 고난의 자리를 피할 수 없지만 그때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 안에 머무심을 기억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 약함 중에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더욱 강하게 변화되어 갑니다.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인들에게 스스로를 돌아보라고 충고해요. 그저 바울의 사도권을 시험하고 비난하는 데 혈안이 나 있는 그 거짓 사도들에게 미혹당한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지 한번 스스로 시험하고 확증해 보라 합니다. 여기서 시험해 보라는 페이라조는 단순한 자기 성찰에 넘어 하나님 앞에 서서 증명해 보라는 것이고, 확증은 도키마조인데 증거를 통해서 증명하라는 겁니다. 모두 거짓 사도들이 바울의 사도성을 부정하고 그의 사역을 비난했을 때 썼던 단어들인데요. 남에 대해 함부로 비난하고 사람들을 선동하였을 때 결국 같은 잣대와 기준으로 자신에게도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짓 사도들과 지도자들은 자신이 까다로운 심사관 노릇을 하는 것이 아닌 자신들이 똑같이 심사를 받는다면 그들 중에 심사에 통과하지 못할 불합격자들, 또 함량 미달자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하물며 바울이 합격자고 공격하는 자들이 불합격자라면 이제 고린도 교인들의 행동은 어떻게 변화해야 할까요? 우리도 때로 선택해야 합니다. 옳은 것처럼 나타내는 삶을 살며 나의 유익을 추구할지 아니면 진리를 따라 살 것인지를 말이에요. 대다수에 편승하며 인정받는 삶을 살지 아니면 정말 그들의 유익을 위하여 살 것인지 말이죠. 물론 진리를 따르며 동시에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다면 가장 좋겠지만 때로 진리를 따를 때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박수가 아닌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담대하게 예수의 길을 선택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선택해야 합니다. 그들은 회개할 수도 있고 여전히 거짓 사도들의 미혹을 받아 살던 대로 똑같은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바울을 존중할 수도 있고 근거 없는 소문에 바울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며 증오하는 마음을 갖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그들이 성숙하고 회복하게 되어 자신이 강하게 될 필요가 없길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당부해요. 마지막 십일 절에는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하기를. 그리고 십이 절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길 고린도 교회에 문안한다고 인사하면서 마지막 십삼 절 요즘 예배에 등장하는 축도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렇게 고린도후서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내에 죄 문제 해결되길 원하는 마음으로 얼마나 많이 기다리고 인내했을지를 상상해 보실 수 있나요? 그런데도 고린도 교인들은 강력한 언변을 가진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당했습니다. 어쩌면 바울의 이야기가 진실이고 거짓 교사들의 이야기가 거짓인 것을 알면서도 편승했을 수 있어요. 그런 상황에 바울이 인간적으로 배신감과 허탈감을 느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혼내지 않고 오히려 거짓 교사들에게 경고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바울이 강하고 담대한 것은 교인들이 아닌 바로 거짓 교사들이었다는 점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가족이나 섬기는 교회에서 속상한 일이 생겼을 때 그 일을 만드는 근본 원인에 대해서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거짓 정보에 물든 가족이나 미혹당한 성도들에 대해서는 긍휼의 마음으로 대하고 충분한 기회를 주어야 하죠. 갑자기 감정적이고 폭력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차근차근 공정하고 이성적인 대화로 권면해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나의 억울함과 명백함을 증명할 때에도 마찬가지죠. 또 다수의 기득권자들이 나에게 이중잣대를 댈 때에, 진리를 따르는 중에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손가락질 당할 때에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깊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축복하시며 평안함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다시 방문하며 그 문제들을 직면할 것을 마지막으로 오늘 고린도 후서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우리 삶의 거짓과 부정, 비난과 불의한 일에 대해 그저 수긍하고 회피하는 자가 아닌 다시금 예수의 길을 따르고 정의 앞에 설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에 대해 함부로 평가하고 비난했던 자들에게 복수하는 삶을 살기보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고 사용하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따를 때 우리 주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그래서 강한 자 앞에선 강하고 담대하지만 약한 자 앞에선 오히려 인내하고 부드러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전하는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수요일인 시월 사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샬롬.